어디 갔나 없어. 그거 못 빼. 짱가가 빼와봐. 짱가가 잘 빼봐봐. 이모는 못 빼. 짱가가 빼봐. 짱가 냄새 있잖아. 짱가가 빼봐봐. 짱가가 빼. 어? 짱가 빼봐, 빨리. 짱가가. 어? 짱가 빨리 빼봐. 빨리 빼봐. 빨리. 짱가가 나보다 더 잘 뺄 거야. 빨리 차 빼와봐. 짱가야, 빨리 빼봐. 놀아야지, 그거 가지고. 짱가야.
안 놀 거야, 그거 가지고? 그거 포기할 거야, 빼는 거? 어? 그 짱가 그거 포기할 거야? 짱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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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할 거야? 어? 포기할 거야? 짱가 그거 갖고 노는 거 되게 좋아했잖아. 어? 이모가 미안해. 응? 짱가가 빨리 가서 빼봐. 다시 한번 가서 빼봐. 응? 다시 한번 가서 빼봐. 짱가야, 다시 한번 가서 빼봐. 어? 다시 한번 가서 빼봐. 얼른 가서 빼와봐. 얼른 가서 빼와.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더 해봐. 어? 한 번만 더 해봐. 얼른, 얼른, 얼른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더 빼봐. <laughs> 째려봐? 응? 누가 넣어놓고 누굴 보고 빼라고 그러는 거야? 짱가 얼굴 표정이 그러는데. 그치? 응? 짱가 얼굴 표정이 딱 그래? 어? 얼굴 표정이 딱 그래? 계속 시무룩한 저 얼굴. 응? 엄마 오늘 밤에 안 오신다니까? 안 온다니까? 짱가야. 엄마 오늘 밤에 안 와. 어? 엄마 오늘 밤에 안 와. 내일 밤에도 안 오고. 엄마 출장 갔잖아. 이모랑 잘 놀기로 했잖아. 이모 책도 안 읽고 짱가랑 놀고 있는데 놀려고 그러는데 안 놀잖아, 짱가가. 그치? 엄마만 기다리고 있고.
짱가 화났어? 물만 먹고 있게? 물 왜 이렇게 많이 먹어? 가서 한 번만 더 빼봐. 한 번만 더 빼. 한 번만 더 빼러 가. 한 번만 더 빼러 가자. 어? 한 번만 더 빼와. 어? 한 번만 더 빼보자. 어? 한 번만 더 빼보자. 짱가야. 한 번만 더 빼보자. 아이고, 시무룩하네. 저 얼굴 좀 봐. 시무룩해가지고. <laughs> 째려보기만 하고. 그치? 지금 째려보는 거야, 이모? 이모를? 너무 째려보지 마.
삐졌어? 삐졌어? 짱가야, 이모 좀 봐봐. 이모 좀 봐봐. 이모 좀 봐봐. 이모 좀 봐봐. 너, 너 이모를 그렇게 쳐다봐! 어? 이모를 쳐다보는 눈 좀 봐봐. 어? 째려보네? 노려보는 거야, 지금? 어? 지금 노려보는 거야? 응? 지금 노려보는 거 맞지? 응? 지금 노려보는 거 맞지? 응? 엄마한테 한마디 해봐. 짱가야, 엄마한테 한마디 해봐. 응? 엄마한테 한마디 해봐야지. 응? 어? 눈 떠봐. 아이고. 짱가야. 응? 짱가야. 응? 다 귀찮아? 어? 응? 다 귀찮아?